산이나 물이나 만류가 암밤, 밤에서부터 출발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법신이니까 법신 한가운데를 다섯 군데로 나눌 뿐이지 법신에서 산하대지도 나왔고 여기에서 말하자면은 또 산하에 있는 모든 일만 초목 만류도 거기서 나온다 이 말이야.
법주스님 그러면은
암밤남.
저 물이 밤에서 이렇게 나왔으면은 바다도 그 밤의 어떤 의미에서 바다란 순 우리말이 생겼겠습니다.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순 우리말로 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라고?
바다. 예, 큰 바다가 이 밤에서 이렇게 나왔겠습니까?
바다. 그렇죠. 그런 말하는 거예요. 여기 산하대지니까 산하대지, 산하, 이 물이나 이 바닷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암밤은 산에 있는 모든 일만 초목이 밤에서 나오고, 남은 뭐냐? 암밤남, 동서 남쪽을 남인데 남쪽은 우리 심장을 말해요. 심장. 심장은 뜨거운 것 아닙니까? 남쪽은 따순데니까 여기서 이제 심장저 보생부 주로 주인인즉 심이라고 쓴 거는 심장을 말하는 거예요. 알아들으셨죠? 심장. 오장육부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삼실지단석에 나온 것을 지금 이게 근거를 대서 지금 써놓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부처님인즉 어떤 부처님이냐 하면은 남방 보생 부처님이고 지혜인즉 평등성지를 말하고 지혜 평등성지를 말하고 영명 관정지라고 말한다. 식은 무슨 식이냐? 칠식이 변해서 관정지가 된다 이 말이야. 시, 금강, 화륜, 불, 그 다음에 금목, 진보, 일월, 성신, 해와 달, 화주, 광명, 화주, 불, 불기둥, 광명. 이건 어디서 나오냐? 안방, 남에서 나왔다 이 말이야. 남쪽에서 나왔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는 종차자 출생하라. 안방, 남은 적색인데 삼각형이다. 우리가 삼각형 빨간 데다가 이 후령토에다가 오방경을 붙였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따라가지고 이 지금 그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암암 함은 뭐냐? 시 갈마부를 말하는데 주인은 누구냐면은 신장이에요. 신장. 우리가 콩팥. 신장은 북쪽이거든요. 북쪽. 신장을 말하고 부처님인즉 북방 불공성취불이에요. 지혜인즉 성소작지를 말하고 영명 갈마지 말하는데 식인즉 오식, 전 오식을 말한다. 안임이 설신까지 오식, 안식, 이식, 지선식, 설식 여기까지 오식이 바꿔지면은 갈마지가 된다 이 말이에요. 심형, 금강, 풍륜, 바람 같은 거, 백곡, 백가지 곡식, 꽃 이런 것은 남에서 함에서 나왔다 이 말이에요. 100가지 곡식, 그 다음에 꽃류, 중차자 출생이라 이것으로부터 나왔는데 북어 한자는 흑색 반월이다 이 말이에요. 반월, 반월세계를 말하다. 안밤 한캄, 이거 중앙을 말하잖아. 안밤 한캄. 중앙은 뭐냐? 유장을 말하거든. 유장. 유장을 말하는데 캄자는 종시 부처님인즉 불부의 주인인즉 비장이다 이 말이에요. 비장. 우리가 비위가 상한다고 그러죠. 비위. 비장이 아니라 유장 옆에가 비장이 있어요. 비위가 상한다 유장을 말하는 거라. <laughs> 유장이나 비장이나 같은 소리요. 유장을 말하는데 이게 중방을 말하는 거. 중방. 부처님인즉 중방 대일왕이다. 지혜인즉 뭐예요? 법계 출생지고 그 다음에 영명 방편 구경지라고도 한다. 방편 구경지. 식인즉 여래장식이 뒤집으면은 방편 구경지가 된다 이 말이에요. 식인즉 이 대공륜 진공 무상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구중묘라 여러 묘한 것을 전부 갖췄어. 이 중앙에서 도로 인천, 장양, 안색, 자미, 단정상의 상, 도로는 인천, 하늘이나 사람이나 그래 장양하는데 무엇을 안색을 아주 곱게 만들고 자미 아주 아름답게 만들고 단정하게 만들고 상모 단정의 상모를 만들고 복덕 부귀가 이 중방 안방 한캄 캄에서 출생한 것이다. 이게 중방 중 안방 한캄자는 황색 원행이다. 중방 황이니까 황색 원행을 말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상내 오자 제자는 위 금강반야 영명 오자 복전영영 오분법신 일체 만법이 서법 오자 일체 만법이 암밤나 한큼에서 다 나왔단 말이에요. 정순불 정숭에 이르되 오자인즉 시 오륜지다. 오륜지 변성 오분법신이라. 예. 오륜 진섭 법계윤. 오륜이라는 이 아까 암밤나 한캄은 법계의 모든 것을 섭해버렸다. 삼밀즉 시 삼신이라. 법부와 삼신을 이 법신에서 전부 나왔는데 고로 차 오자 윤인즉 시 사륜왕지 법신고로 반야 이취를 말한다. 경에 이르되 종차자 유출 이 다섯 자를 쫓아서 유출하는데 사륜왕이 여기서 나오고 우 보리심 논에 이르되 종 사지출 사바라밀보살이 이 세교 상태일체 현성지 뭐라 현성지공 이 법신에서 상태일체 성에 나오는데 사바라밀보살 즉시 사륜왕을 말하고 자 오지륜은 위 법신 성취이라는 뜻이다. 고로 불공 청불문에 이르되 불공 청불문에 이르되 뭐라고 했냐면은 상주법계 진언공중 반야해외 오륜 보망세계 청정법신 청정법성신 암밤나 한캄 대교주 비로자나불 시위 대일왕 여래다. 그러니까 이 대참에 보면은 상주법계 진언공중 항상 법계에 주해가지고 진언궁 가운데 반야해외 반야처럼 넓은 해에 오륜 보망세계다. 오륜으로서 법의 근본으로 된 세계인데 청정법신 법성신이다 이 말이에요. 청정법신. 여기에는 그 근본자리다 이 말이에요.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암밤나 한캄 대교주 비로자나불 시 대일왕 예를 말한다. 그 다음에 보신도 마찬가지요. 보신도 차 입실지, 입실지는 법신에서 나온 보신이니까 그 출실지는 천배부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을 말하니까 보신주나 법신주나 거의 같다고 하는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요. 차 오륜도 개동 상석 욱에서 해서산 일무 차별이라. 하나도 차별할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이 보신주도 아바라 하카도 이 법신주하고 하나라도 차별될 것이 없다.
태양빛이나 여기에 비친 호숫가에 비친 태양빛이나 빛은 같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호수에 비쳤을 뿐이지 그 광명 자체는 똑같듯이 하나도 차별이 없다. 이런 거로 차별이 없는 연고로 행증 위필이라. 행하고 증한 것이 조금 다를 뿐이다 이 말이야. 위 상지 오자는 각, 가, 상 점을 붙여서 이 대공 증가지라. 그래서 점을 붙여가지고 대공 증가지를 말하는데, 차지 오자는 각각 방, 화, 방, 서, 위시, 만행, 보현법계, 예, 만행 보현법계를 이 보신주는 보시는 만행 보현법계를 표현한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능생, 지역, 가지나 이파리나 이런 것이 변만 해가지고 광명, 변만 광명.